보강은 뭘로 쳤냐?
철판 보강했는데
시공사에서는 두껍다고 하는데 탄소 섬유로는 안 돼?
내력이 너무 부족해서 탄소섬유
이 경우에는 용도 변경은 안 되실 것 같고요.
일단 최대한 두께를 줄여.
예, 콘크리트 강도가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다른 보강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예.
기초 타설 강도 안 나온다고 하지 않았나?
네.
우리가 좀 있습니다. 시멘트 강도가 최대 40 정도인데. 그럼 콘크리트 강도 환산하면 어느 정도 되지? 21 MPa 네, 좀 부족하긴 한데 설계 여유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그 전에 기초 여유가 있나 싶었는데.
아, 여기 봐봐. 응? 배기는 22mm 10대 들어가 있지. 근데 현장에 10대밖에 없다니까?
아, 왜 10개 갖고 여유가 안 나올까요?
야, 여유가 문제가 아니지. 하부물이잖아. 문제가 크다고. 어?
어떡하지?
하자강도 확인해보고 어떻게 보강해야지 뭐.
신축이면 보강 못하게 지금.
그게 신축이야?
신축이고 건축주가 이런 되게.
협력 저항 시스템 뭘로 잡았어? 벽체로 잡았어? 브레이스로 잡았어?
철근 건물이라 브레이스로 잡아야 할 것 같은데 평면상 제약이 많아서요. 벽체를 최대한 살려서 전단력으로 쌓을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니 뭐 바퀴벌레도 아니고 이거 하나 밀어주고.
아, 완전 큰 말벌이 회사에 왜 있어 정말. 완전 호박벌인 줄 알았네 진짜. 너무 놀랐어 진짜. 아니야, 내가 독침을 봤는데 나한테 자꾸 오잖아. 분홍색 입어서 그래. 아, 정말. 아, 진짜 놀랐네. 깜짝 놀랐어 진짜.
부장님 차에 들어온 벌레도 안 죽이고 싹 밖으로 내보내죠. 난 진짜 깨구리 숱하게 잡아먹었는데 아주 잔인하게 다리 쫙 찢었어.
닭 잡아봤어? 어? 모가지를 딱 잡아. 펄떡펄떡 뛰어. 비틀어.
토끼 잡아봤어요. 토끼는 이 가죽을 벗겨야 돼. 엄청 잔인해.
돼지 잡아봤어?
어. 근데 왜 벌레는?
마음에 걸리는 게 없으면 뭘 죽여도 문제 없어. 근데 마음에 걸리면 벌레만 죽여도 달라.
아, 돼지는 안 걸렸어요?
어려서 뭘 알아.
어려서 어떻게 돼지를 잡았어요?
삼형제가 돼지 눌러. 어? 그럼 아버지가 목을 따. 그럼 엄마가 얼른 양동이를 목에 갖다 대. 그럼 피가 꿀렁꿀렁꿀렁꿀렁. 자, 손 먹어.
아, 진짜 고소해요. 나 폭행으로 저 CCTV 다 찍혔어. <laughs>
또 논다, 또 놀아. 자네들 월급 분당 계산하면 얼마인지 알아? 500원이야, 500원. 1분마다 짤랑짤랑 돈 떨어지는 소리 안 들려? 가뜩이나 회사 어려운데. 박 부장.
네.
자넨 분당 1,000원이야. 부장 씩이나 돼가지고.
분당 1,000원이면 연봉 1억이 넘어. 저기 또 계산 틀리셨네.
1,000원 갖다 줘라.
오케이.